용안 여러분, 블랙핑크 언니들이 디올, 샤넬, 생로랑, 셀린느 ambassador인 거 알고 계시죠? 본업 잘해 패션 감각 남달라. 모든 행보가 에이플 그 자체인 언니들. 인스타 올리면 좋아요 폭발하고 입는 옷마다 품절 현상. 블핑 덕분에 전세계 엠지들의 시선을 받게 된 이 브랜드들이 사실은 F급이라잖아. 명품 브랜드들 맨날 지속가능한 패션에 힘쓰고 있다고 홍보하던데 막상 제대로 된 정보가 없어요. 옷은 어디서 어떤 에너지로 만드는지, 그래서 배출되는 탄소를 어떻게 줄이겠다는 건지 공개하지 않으면서 말로만 친환경을 외치고 행동하지 않는 걸 그린워싱이라고 해요. 심지어 샤넬은 자기들이 지속가능한 패션에 진심인 척하더니 이천이십일 년엔 전년 대비 전체 탄소 배출량이 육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요. 이게 어딜 봐서 노력하는 거예요? 블랙핑크 언니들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유엔 홍보대사로 지구를 살려달라 외치고 있는데
Let's work together for our planet and take climate action in your area.
언니들이 ambassador인 명품들이 그린워싱을 한다? 야, 이 명품들아! 우리 언니 데리고 이렇게밖에 못하냐? 친환경 말만 하지 말고 구체적인 정보를 보여줘라. 블링크들, 명품들이 제대로 된 기후 대응하도록 지금 당장 케이팝포플래닛 청원을 통해 요구해주세요. 제발요!